라하, 안녕하십니까, 라그나 게임 채널입니다. 제가 이번에 십일 액으로 이 인챈트 화석 구십 개를 구해왔습니다. 이 구십 개로 한번 부패 골렘 띄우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부패 골렘이 안 뜨면 이제 유효 옵션이 뭐냐면 살점곡물의 공격 속도, 아니면 망령의 공시속, 아니면 망령 피해 사십 되겠습니다. 아, 남들은 이제 돈 아끼려고 웬만하면 라비런 뛰는 게 저도 좋긴 좋은데 너무 오늘 맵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날은 인챈트 화석을 한번 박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하지만 currency가 쭉쭉 빠져나가기 때문에 주의해주세요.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앙? 이게 확률이 상당히 낮아요. 나올 확률이. 근데 뭐 복불복이니까 나오면 또 한 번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지켜보자고요. 아, 소환된 좀비가 주는 피해 사십. 호각, 덩굴번개, 포집의 버프 효과도 좋긴 한데 제가 원하는 건 오직 망령이나 예, 부패 골렘 이 두 가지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격을 하기에 상당히 힘듭니다. 이게 여튼 어! 야, 망령의 공시속 나왔는데 하급이네요. 와, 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아, 멈춰 말어. 일단 망령 공시속 뜬 것만으로도 되게 좋거든요. 피부치기, 파편세뇌, 이중타격, 취약성, 도자, 정화의 불길, 약탈, 번개차원. 아, 없어지는 거 한순간이죠? 십일 액이 지금 얼음골렘 피해? 야, 망령 피해 사십! 여러분, 망령 피해 사십 떴습니다! 와, 와, 여러분, 십일 액으로 망령 피해 사십을 띄었습니다. 야, 진짜 이거는 운이 좋은 거예요, 여러분. 원래 이렇게 안 뜨고요. 여러분, 이거 인챈트화석 이거 보고 따라 하시진 마시고 이런 방법이 있다 정도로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괜히 이거 했다가 몇십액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어, 웬만하면 라비런을 저는 추천하는 입장이기 때문에, 하지만 한 번씩 길이 안 좋으면 그런 날은 한번 currency를 조금 써가지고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라바!